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리븐이 mid 같은데. 왜냐면은 리산드라가 리븐 이기거든.
암흑 속에서
제가 상대편에 리븐 걸리면 리산드라 고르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예전에 산드라가 리븐 상대로 그 스킬 선택이 이겨. 리븐이 들어오면은 W를 누르고 Q평타 때리고 D교환 성공. 일방적인 D교환이 가능하더라고요.
어둠은 날 감추는
리치베인, 만약에 mid가 럼블이면은 두 번째 코어를 심연의 홀 가야 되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긴 시간을 이렇게 움직이는 쉬운 아니라고.
top 럼블이면은 두 번째 코어를 리치베인 갈까요? 럼블의 위치가 어디냐에 따라 리치베인이냐 아니면은 심연의 홀이냐.
그래야 한다면
그러니까 리치베인 가게 되면은 하나를 버려야 돼요. 심연을 버리던가 라일라이를 버리던가 해야 돼. 동시에 다 못 가요.
사막의 그림자가
mid 럼블 최대한 안 맞으면서 잡아야 돼요. 최대한 덜 맞으면서 잡아야지. mid 럼블의 장점은 top으로 가면은 타워까지가 거리가 멀어서 가다가 죽는데 죽을 확률이 절반으로 줄어.
First Bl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으로 갈 때보다 죽을 확률이 절반으로 줍니다. 아래서 공격해야죠. 고치가 날아올 수도 있으니까. mid는 타워까지의 거리가 짧잖아. 그래서 웬만하면은 살 수가 있는데 top은 가다가 죽어요. 너무 멀어서.
Top은 가다 죽는 경우가 많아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코어템이 아닙니다. 하이템만 하는 게 좋아요. 마치템, 하이템. 사냥꾼 물약이 더 코어템이야. 앨리스 럼블 비전 이동. 오오오오. 야야야야야, 이거 3인갱은
그래야 한다면
오, 매서웠다 방금은. 야, 3인갱은 진짜 매서웠어요. 내려가자, 내려가자. 느낌 온다 이거. 레오나가 지금 더블 데스하고 멘탈이 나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둠
이거는 앨리스가 집을 갈 때 카정을 쳐야 돼. 다 돈이에요. 16원짜리 비싼 거 다 먹어야 돼.
힐신은 이렇게 움직이는 게 쉬운 게 아니라고.
아니 씨발 왜 변신이 안 돼? 빨리 좀 변신 좀 되지. 아, 나 이 병신 같은 거 변신이 안 돼. 뭐 계속 변신 쿨이 계속 늘어나. Q 긁어서 변신이야? 아, 그거 아니에요. 두꺼비 버프 그것 때문에 도트 데미지 들어가서 변신이 안 돼. 내가 보니까 방금 두꺼비 버프가 걸려있어가지고 도트 데미지가 계속 들어가는 거야.
당했습니다.
top라인 dive 말고 그냥 두꺼비 카정 치는 게 좋았죠.
그래야 한다면.
두꺼비 카정 치는 게 좋았는데. 에이, 노어씨, 노어씨. 에이, 인건비도 안 나온다. 인건비도 안 나왔어. 아, 메아리가 빨리 떠야 되는데 이거는 메아리가 좀 늦게 뜨겠네요. 메아리 시간 엄청 늦겠다 이거. 어디로 가야 잘 갔다는 소문이 날까 이게. 봇은 아닌 것 같고.
어둠이 날 감춘
미드? 미드가 위치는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위치는 미드가 좋지.
암흑 속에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요. 산드라가 원래 립은 이기는데. 산드라가 립은 테 맞고 죽었어요. 리븐이 테 타려는 거 그거 막아준 다음에 죽었어.
그대야
이런 거 들어갈 때 조심해야 돼요. 립은 숨어있을 가능성이.
속에서
5kill에 5. 아, 이제 나온다. 메아리가 나오고 나서부터가 이속이 질리죠. 370에서 430.
그림자가 손짓.
60이 올라가니까 이속 증가가 60이 돼서
어둠이 날 감추는 장.
갱은 웬만하면은 미드 아니면 봇으로 파는 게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airborne 했으면 죽였는데. Airborne이 삐긴 하니.
학살
나이스! 좋구요. 아, 너너 이제 체력, 체력, 체력 쓰레기. 여기서 dragon ping을 찍는 애는 도대체 무슨 생각이지? 저기서 dragon ping이 가능할까요?
긴 이렇게
Dragon 화염방사기 하면은 트리플 킬 나올걸? 럼블이 화방 키고 딱 들어오면은 딱 그 트리플 3명 구워지는.
그림자가 손짓하는군.
심연의 홀이냐 리치베인이냐 그거를 고르셔야 돼요.
어둠
둘 다는 지금 못 가. 둘 다 가면은 체력 상태가 없어. 체력이 안 돼가지고 라일라이로 가야 돼 그냥.
어둠은 날 감추는 장막.
리치베인이 개꿀이긴 한데. 나이스! 이러고 나서 dragon 가야지.
이거는 심연의 홀, 라일라이, 망자의 갑옷 그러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심연, 라일라이, 그 망자의 갑옷
긴 의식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 쉬운 게 아니라고.
다 돈이야 이거.
이쪽이다.
처음에는 이블린 쓰레기인 줄 알았는데 되게 좋아졌어요. 뭐 딱히 뭐 버프를 받은 건 아닌데, 버프를 받은 게 아닌데 그냥 조금 바꿔버리니까 좋아진 것 같아.
아무
지금도 욕먹는 거 싫어해요. 확실한 거 아니면은 용가리 안 가. 괜히 갔다가 역전 나와서 용가리는 확실할 때만 그냥 먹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쉬운 게 아니라고.
일단은 리산드라가 리븐한테 지고 있죠. 근데 영겁 가면 져요.
날 감추는 장막.
모렐로에다가 쿨감 신발 신어야 돼. 그래야지 그냥 가지고 놀지. 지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 템트리가 지는 템트리로 들어가니까 저런 거야. 모렐로에 쿨감 신발 신으면은 리븐이 앞으로 오지 못해.
그래야 한다면
생방입니다. 어제 입은 옷 그대로. 아니 무슨 뭐 방송하는데 매번 옷을 바꿔가면서 꾸밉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자가 선택.
전장의 지배자.
매번 이 옷을 꾸미나요? 에이 이거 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힐을 신고 이렇게 움직이는 게 쉬운 게
어따 무서워라. 아, 라일라이.
그래야 한다면
아, 망자의 갑옷 먼저 올리고 라일라이 갈까 그냥. 라일라이 망자냐 망자 라일라이냐. 립은 잘 큰 거 아니에요. 못 컸어. 저게 왜 잘 큰 겁니까?
암흑 속에서
16분에 119개, 150개를 먹어야지 잘 큰 거지. CS 때문에 못 컸어요.
이쪽이야. 그림자가
향 이길 것 같은데? 향 이길 것 같은데? 나 너무 세서.
날 감추는
이블린이 너무 세가지고.
힐을 신고 이렇게 움직이는 게 쉬운 게 아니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은 이블린은 장점이 고르기만 해도 애들이 쫄죠. 고르기만 해도 이블린이 설마 이블린 왔나 하면서 애들이 쫄기 때문에 라인전 들어가더라도
너무 시시.
그런 좋은 효과가 있지. 설마 이블린인가? 이 새끼가 왜 갑자기 미쳐서 나한테 들이대지?
어둠은 날 감추는 자리. 그래야 한다면
드래곤.
영약 이블린은 무상성. 이블린 영약일 때는 상성이 없었죠. 다 때려잡지 그냥. 아이고, top에 3명. 쿨감 산드라 해야 된다니까. 그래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참 이게 리산드라가 에헤. 아직까지 20분에 영겁의 지팡이도 안 나왔어? 20분에 영겁도 안 나왔는데 버스 잘 타네.
어둠이 날 감추는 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아, 좋구요. 무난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저들의
이블린의 컨셉이 지금 이게 진짜 제대로예요.
제압되었습니다.
이보다 더 좋은 건 없을 거야 지금 컨셉.
암흑 속에서
일단은 summoner spell 25% 감소해가지고 summoner spell 25% 감소가 갱을 갈 때 무조건 하나는 들고 있는, 점화가 있거나 강타가 있거나 궁이 있거나 셋 중에 하나는 무조건 들고 있어서 갱 가기가 진짜 좋아.
이렇게 움직이는 게 이쪽이야.
이제 라일라이 갈 거예요. 라일라이.
그림자가 손짓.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그들은 서렌을 안 치는 것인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앨리스도 못하긴 한데 이거는 럼블이 너무 못해요.
날 감춘 자.
앨리스가 못한 것도 있긴 하지만 상대편 미드가 되게 불안하게 못해.
이렇게 움직이는 건 쉬운 게 아니라고.
반면에 리산드라는 못하더라도 그냥 스킬만 꽂으면 되니까, 스킬만 꽂으면 되는 놈이라.
암흑 속에서 그래야 한다면
이블린은 무조건 쿨감 신발 가야 됩니다. 쿨감 신발 안 가면 롤알못이에요. 마간 신발하고 신속 신발 갈 생각 하지 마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조건 쿨감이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기니까 쿨감이 아니라 무조건이에요. summoner spell 25% 감소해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스펠 25% 무조건 집어넣어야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